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자, 오늘은 마흔아홉 번째 오월 십육일 긴급 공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케이케이엠엠에서 문자가 왔습니다. 자, 케이케이엠엠은요, Kementerian Komunikasi dan Multimedia Malaysia, 즉 말레이시아 멀티미디어 통신부가 되겠습니다. 자, 왼쪽 아래에 있는 것이 바로 케이케이엠엠의 그 로고이고요. 자, 어떤 부서인지 daripada 위키피디아, 네, 위키피디아에서 잠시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ementerian Komunikasi dan Multimedia. Tulisan Jawi. 자, tulisan이라는 것은 무슨 무슨 체 그런 얘기죠. 그래서 자위체로 이렇게 표현한다 그런 얘기고요. 자, 여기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말레이어는 tulisan Jawi, 자위체와 tulisan Rumi, 루미체가 있습니다. 현재 알파벳으로 표현하는 것은 바로 tulisan Rumi죠. 자, 이것은 Singkatan 케이케이엠엠. Singkat 그러면 short 그런 뜻이죠. 그래서 singkatan 그러면은 약어 또는 줄임말이 되겠습니다. 줄여서 케이케이엠엠이라고 한다. 자, 이것은 Penjenamaan semula. Jenama 그러면은 브랜드예요. 근데 이것은 rebranding 그런 뜻인데, 즉 이미지를 개선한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디로부터요? Daripada Kementerian Penerangan. 예, penerangan 그러면은 terang이 어근인데 영어로는 explanation 그런 뜻인데요. 여기서는 공보부 또는 뭐 정보부가 되겠습니다. 거기서부터 다시 브랜딩 된 거다 이런 얘기죠. 어떤 공보부서였냐면 Komunikasi dan Kebudayaan Malaysia, 즉 말레이시아 문화통신, 줄여서 케이피케이케이, 여기에서 다시 이미지 개선해서 케이케이엠엠으로 바뀌었다 이런 얘기죠. 자, 이것은 언제 발효된 거냐면 Berkuatkuasa pada enam belas Mei dua puluh tiga belas, 즉 이천십삼 년 오월 십육일에 발효가 되었죠. 누구에 의해서? Oleh bekas Perdana Menteri Malaysia. 예, 말레이시아의 bekas 그러면 ex, 이전 그런 뜻입니다. 이전 총리였던 다토스리 무함마드 나집 빈 압둘라자, 예, 나집 총리에 의해서라는 거죠. 자, 그 밑에 현재 케이케이엠엠의 수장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Menteri Bertanggungjawab. 자, tanggungjawab 그러면 책임 그런 뜻이죠. 그래서 책임 있는 장관, 즉 담당 장관을 얘기합니다. 현재 케이케이엠엠의 담당 장관은 다토스리 사이푸딘 압둘라로서 Menteri Komunikasi dan Multimedia, 즉 멀티미디어 통신부 장관이죠. 자, 그 다음에 Timbalan Menteri Bertanggungjawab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timbalan이라는 것은 영어로 deputy, 그래서 대리자, 대리인 그런 뜻이에요. 즉 Timbalan Menteri 그러면 차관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담당 차관은 다뚝 자히디 자이눌 아비딘이라는 사람이고요.
Eksekutif Kerajaan, 정부의 executive 그러면은 영어로 executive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행정관은 누구냐면 수리아니 아흐마드. 이 사람은 Ketua Setiausaha. 자, Setiausaha 그럼 비서죠. 네, 비서의 장이니까 수석 비서이기도 합니다. Tapak web, 웹사이트란 뜻이죠. 그래서 웹사이트 주소가 여기 나와 있고요. 자, 이 케이케이엠엠, 즉 말레이시아 멀티미디어 통신부에서 온 문자 메시지인데요. 오월 십육일 오후 여섯 시 삼십팔 분에 온 내용입니다. Klik dengan bijak, tidak pasti jangan kongsi. Selamat Hari Telekomunikasi dan Masyarakat Berinformasi Sedunia dua puluh dua puluh tujuh belas Mei. 자, 단어를 살펴보면 클릭, 영어의 클릭이죠. Dengan, 뭐뭐 와 과, bijak, 그러면 영리한, 유능한, 영어로 clever. 그 다음에 tidak, 무엇이 아니다. Pasti, 확실한, jangan, 뭐뭐 하지 마라. Kongsi, 공유하다. Selamat, 안전한. 자, 여기서는 이제 Selamat Hari 뭐뭐뭐 해서 축하하는 인사말이죠. Hari 그러면 하루, 날, Telekomunikasi, 원격, 통신, dan, 그리고 Masyarakat 그러면 사회, society고요. Berinformasi 그러면 정보, Sedunia, 전 세계, dunia만 하면 world죠. 근데 에스이가 주는 의미는 whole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란 뜻이죠. Mei 그러면 오월, May고요. 자, 문자의 의미를 살펴보면 Klik dengan bijak. 네, 클릭하세요. Bijak하게, 즉 현명하게, 똑똑하게, 유능하게 그렇게 클릭하세요. 그런 얘기죠. Tidak pasti, 네, 확실하지 않다. 그러면 jangan kongsi, 네, 공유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죠. 즉 요즘 berita palsu, 거짓 뉴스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것들을 함부로 클릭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죠. 자, Selamat Hari Telekomunikasi, 통신의 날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Masyarakat Berinformasi Sedunia, 전 세계 정보사회의 날을 축하합니다. 그런 뜻이죠. 언제? 이천이십 년 오월 십칠일. 자, 그래서 문자를 정리하면 지혜롭게 클릭하고 확실하지 않으면 공유하지 마십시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칠일 세계 통신정보사회의 날을 축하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케이케이엠엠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첫 번째 화면에 대문짝하게 Hari Telekomunikasi dan Masyarakat Berinformasi Sedunia 이렇게 세계 통신정보사회의 날을 축하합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자, 그 두 번째 배너는 역시 축하 메시지를 보내면서 누가 보내냐면 다또 사이푸딘 압둘라, 누구였었죠? Kementeri Komunikasi dan Multimedia, 즉 케이케이엠엠의 장관이죠.
그 다음 세 번째 배너를 이 사람이 했어요. 이 사람은 누구죠? 바로 Timbalan Menteri, 즉 차관이죠. 그리고 네 번째 배너는 똑같은 축하 문구를 누가 보냈냐면 바로 Dato Suriani binti Dato Ahmad, 바로 아까 Ketua Setiausaha, 즉 수석 비서가 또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자, 이렇게 말레이시아가 세계 통신정보사회의 날을 대대적으로 축하하고 있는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그리고 엠씨오와는 상관이 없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정부 기관에서 보낸 문자 메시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할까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Terima kasih.